첫사랑 한번 봅시다. 요거 평가 문제집 팔십이 쪽, 팔십이 페이지 본문부터 갈게요. 제목이 첫사랑이야. 자, 여기서의 제목은 이 시의 중심 소재를 의미하는 게 제목이 됐네요. 일행 한번 봅시다. 흔들리는 나뭇가지에 꽃 한번 피우려고 눈은 얼마나 많은 도전을 멈추지 않았으랴. 봤더니 나뭇가지 위에 눈이 이렇게 내리면 눈꽃이라고 하지. 자, 이 눈꽃을 피우려고 눈이 도전을 멈추지 않았다라고 표현을 했어. 그래서 얘는 의인법이 쓰였고 마치 의지를 지니고 있는 존재처럼 표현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나뭇가지는 나뭇가지인데 흔들리는 나뭇가지야. 가만히 있는 나뭇가지 위에 눈이 내리는 것도 힘든데 흔들리는 나뭇가지면 더 힘들겠지. 요거는 첫사랑이 그만큼 이루기 어렵구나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했을 것 같아요. 싸그락싸그락 두드려 보았겠지. 난분분 난분분 춤추었겠지. 싸그락싸그락 하는 건 눈이 내리는 소리. 난분분 난분분 흩어지는 모양. 그래서 하나하나 나누어서는 의성어, 의태어, 그러나 둘 다 음성 상징어라고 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보았겠지, 춤추었겠지, 종결어미가 같아요. 동일한 종결어미 썼고 미끄러지고 미끄러지기를 수백 번 했을 거야, 이런 의미예요. 자, 그러면 이 연은 통틀어서 이 눈이 도전을 멈추지 않는 자세, 지속적으로 도전하는 자세를 형상화해서 표현한 걸로 봐야 되겠네. 바람 한 자락이 불면 휙 하고 날아갈 사랑을 위하여. 자, 요 사랑은 눈꽃을 의미하는 단어인데 눈꽃은 바람이 불면 휙 하고 날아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눈꽃, 즉 첫사랑의 위태로움, 미성숙한 사랑이다 보니까 그만큼 쉽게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위태로운 사랑을 위하여 햇솜 같은 마음을 다 퍼준 다음에 햇솜 같은 마음, 헌신하는 마음, 희생하는 마음을 다 퍼주고 마침내 피어낸 저 황홀을 보아라. 황홀은 눈꽃을 의미하는 단어. 그래서 여기는 은유법이 쓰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햇솜 같은 이렇게 표현했으니까 요거는 직유법.
그런데 원관념이 마음이고 해솜은 보조관념이 되겠지. 여기서는 원관념이 눈꽃이고 황홀이 보조관념이 되겠지. 봄이면 가지는 그 한 번 된 자리에, 자, 되었다라고 하는 건 눈꽃이 피었던 자리에, 눈꽃이 핀 자리에 눈이 녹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를 터뜨린다. 자, 눈이 녹은 자리에 봄꽃이 피는 걸 이렇게 표현했다. 자, 그런데 봄꽃을 아름답지만 상처라고 표현한 이유는 뭐냐 하면 첫사랑의 아픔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성숙한 사랑을 이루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다. 첫사랑의 아픔과 성숙한 사랑 둘 다 표현하고 싶어서 역설적 표현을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표현법 몇 가지만 더 얘기해보자. 자, 얼마나 많은 도전을 멈추지 않았으랴? 이거는 설의적 표현이죠. 이미 내가 아, 수많은 도전을 멈추지 않았다라고 하는 걸 당연하게 여기면서 의문형으로 표현하는 거. 그 다음에 마침내 피어낸 저 황홀을 보아라. 여기서는 감탄의 의미가 들어가 있으니까 영탄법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아까 종결어미를 유사하게 동일하게 뭐뭐 하겠지라고 맞췄는데 전체적인 문장 구조도 상당히 비슷하기 때문에 대칭구조 대구법이라고 해도 되고 넓은 의미에서 통사구조의 반복이라고 해도 된다. 자, 그리고 요 사랑이 은유법이냐 아니냐라고 묻는 경우도 있어요. 자, 눈꽃을 의미하는 거니까 원관념 눈꽃, 사랑이 보조관념, 그래서 은유법이라고 해도 된다. 요거는 학교 강의를 조금 참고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정리된 내용으로 가볼게요. 앞 페이지 팔십일 쪽 지나서 팔십 쪽으로 가볼게요. 자, 팔십 쪽으로 가면 갈래, 현대시, 자유시, 서정시, 오케이. 어려운 얘기 없고 낭만적, 회화적, 사색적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 낭만적이다라고 하는 건 이제 우리가 로맨틱하다 이런 표현을 언제 쓰냐면 사물에 대해서 주관적으로 인식하는 걸 낭만적이다 이렇게 표현해. 자, 이 시는 눈꽃이라고 하는 자연현상에 대해서 마치 첫사랑의 위태로움과 헌신 같아 라고 생각한 게 주관적 인식이겠지. 그 다음에 대체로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풍경을 중심으로 전개했기 때문에 회화적이다. 회화는 그림을 뜻하는 거니까 시각적 심상이 중심이 되었다.
사색적은 뭘 얘기하냐? 우리가 사색하면은 깊이 생각한다. 깊이 생각하는 게 뭐냐? 이렇게 현상 또는 어떤 사물로부터 인생, 또 삶의 진리, 요렇게 가는 걸 사색이라 부르는데, 눈꽃이라는 자연현상, 봄꽃이라는 자연현상을 통해 첫사랑과 성숙한 사랑을 드러냈다. 그래서 사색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눈꽃에 대한 경탄과 예찬, 그래서 영탄법이 쓰였다. 시간의 흐름, 겨울에서 봄으로 가니까. 역설적 표현 마지막 행, 감각적 이미지, 시각, 그리고 또 청각도 있었다. 싸그락 싸그락 같은 경우에. 자, 그 다음에 시어나 요 함축적 의미 보면 눈, 얘는 어, 사랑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고 도전하는 주체, 그리고 꽃, 황홀, 이게 눈꽃을 의미하는 단어, 그래서 첫사랑을 의미하는 단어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 아픔을 바탕으로 성숙한 사랑에 도달한 것. 표현상의 특징은 설명이 됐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슷한 문장 구조, 그 다음에 동일한 시어. 시어는 단어를 뜻하고 단어가 여러 번 반복됐다. 자, 요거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첫사랑은 이렇게 정리하고 평가 문제집 문제 풀어보면 그걸로 충분할 것 같아요. 일단. 자, 요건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 결혼으로 가봅시다.